얘들아, 오늘은 이거 오늘 새로운 거 나왔다. 이건 신제품이잖아. 맞아. 네 녀석 때문에 내 더듬이가 부서졌잖아. 이게 뭐야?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몰라, 이 자식아. 그럼 한 판부터? 그래, 한 판 더 붙자.
이 설계도를 보며 점이 돌지 않았나.
이게 씨... 뭐가 나오려나.
아스트로를 상대할 때 가장 주의한다는 칠십칠 편의 사례만 봐도 기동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다.
테이프는 잠깐만 떼주고.
굳이 다음에도 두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지멘 타이탄을 아스트로 대항용이 아닌 타이탄 대항용으로 만들었다는 거다. 허나 이거는 안 되는 게 애당초
좋아. 힘차게 빡세게 뜯어준다.
지우고 계획이었고, 지멘토 인쇄 공격의 목적은 아스트로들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아스트로 아스트로 집단이
아, 빨리 서둘러. 알았어.
만들 이유가 없다. 그냥 다리를 하는 거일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타이탄들과 싸울 때도 다리가 없는 게 유리한
좋아. 좋아. 이번엔 힘 빡세게 더 힘껏.
이유가 되지 못한다. 그러면 그들이 왜 다리를 붙였나? 라고 하다
설명서 필요 없고. 자, 뭐가 나올려나 한번 뜯어볼까?
오늘이 전직 아스트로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삼, 이, 일.
다리를 붙여야지 있다는 거다. 아니, 다리가 없으면 장점만 있는 거 아니냐?
어?
라고 일단 다시 일어나기까지 기회를 입는다.
초록색이네. 아! 디셉티콘이잖아!
좋은.
예! 만세! 예! 아니, 아니, 뭐야! 오케이. 아. 아이고, 예! 디셉티콘 편이 나왔다! 예! 반드시 꼭 복수하고 말 거야!